아! 점점, 야, 얘 스트레스 미쳤는데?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디그다그다그다 괜찮아, 괜찮아. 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왜 네가 먼저 때려? 어, 뭐야? 스트레스 괜찮아. 의지가 시험받고 있습니다. 비성장! 뭐야? 새들의 지저귀인가 나귀의 얼음소리가 들리는구나.
Reeling, gasping, taken over the edge into madness.
고통, 더 스트레스 근제부터는 고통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괜찮아. 별거 아닐 거야. 어? 아니, 별거 아닐 거야. 좋아. 빼빼뱅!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 어? 앞뒤가 맞는 말을 중얼거린다. 안 돼! 이나라고! 안 돼! 있나, 있나, 있나! 정신 차리거라, 인간아! 좋아. 영수증 샷! 좋아, 좋아. 오케이, 쓱 피해! 빛의 이름은 잇몸이, 오, 제기랄! 피해! 그렇지! 피해! 좋아, 괜찮아, 괜찮아. 빛으로 사라져라, 이겨버려! 안돼, 히디아트야! 그렇지, 히디아트! 당장 그거야! 좋아, 좋아!
Many fall in the face of chaos, but not this one.
그렇지!
Not today.
미덕발이! 때때로 영웅들은 과도한 스트레스 받을 때 영웅심을 각성합니다. 그렇지! 좋아, 그거야! 이번 원정 망했어. 아니! 망하지 않았다! 샤! 내가 함께한다! 고로 망하지 않았다! 샤! 영수증! 샤! 좋아! 죽어라, 이 괴물이야! 샤방! 좋아, 잘했어, 잘했어. 좀만 기다려! 버텨! 야래야래! 뿅! 다음 가져와라. 뿅! <laughs> 좋아, 좋아. 앞뒤가 맞는 말을 중얼거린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리시오! 죽어라, 이 괴물이야! 엥? 가볍게 훗! 별거 아니야. 죽어라. 어? 히야! 이리 와라, 이 쓰레기 찌꺼기 같은 녀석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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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요! 됐어! 다 갖고 와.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영지로 기한! 그렇지!
됐어! 얘들아, 벌써 세 번째 원정이 끝냈다.
Room by room, hall by hall, we reclaim what is ours.
와, 됐다 됐다. 야, 일단 짱 박아 두자. 짱 박아 둬야겠다. 와, 와, 성령 누나 캐리. 얘들아, 이게 재밌는데? 이게 모르는 사람은 뭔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이거 재밌는데 이거? 와우. 의지레벨 상승. 원정 성공하면 마칠 때까지 의지 경험치를 얻습니다. 의지 경험치 쌓이면 의지 경험치. 의지 레벨은 영웅의 숙련도고 던전에서 공포 받아들일 때 스트레스 저항력 수치로 사용됨. 진짜? 제발. 제발. 제발! 매눈! 치명 원거리 기술 교체됨. 타고난 치유사. 제발! 씨발, 빗맞침 1% 치명 10% 회복 기술 캠핑하는 동안. 오! 제발! 연약함 최대. 아씨댕! 괜찮아. 이게 100이면은 체력 12 깎이고 50이면 5가 깎여. 20이면 2가 깎이지. 괜찮아. 별거 아니야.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제발 수도원 비어있기를. 그렇지. 됐다. 새로 내려주세요. 이번엔 진짜 무조건 저기 짱 박혀있는다. 무조건. 리늄 돌아왔네. 마리아지야 어디 갔냐? 야, 우리 힐러 어디 갔어? 아, 우리 힐러 아니구나. 다행이다. 일단 힐러도 좀 쉬게 만들자. 정서부랑 마을에서 명상 안함. 아, 하필 이 새끼. 야, 이 뭐야 이거. 이 집사 이 쌍놈 새끼. 고양이 안 보고 여기서 뭐하고 있냐. 쳐 눌 때마다 쳐 이러고 있는데 씨발. 아, 일단은 그래. 1, 2, 3, 4. 아, 이 히디아트가, 어? 이 히드아트가 좀 이게 멘탈이 많이 아쉽네. 그리고 한 명 더 데리고 와. 오케이. 오, 아이언맨이야 뭐야. 돈에 집착함. 초자연적 현상에 집착함. 토막치기, 근접, 스트레스. 오, 자신 스트레스를 지울 수 있어 얘? 오, 얘 좋은데? 평온. 님 돈 없어요. 돈은 벌면 되지. 좋은데? 얘 얼만데? 아, 그냥 가져올 수 있는 거지?
This man understands that adversity and existence are one and the same.
가베스턴. 근접, 근접, 원거리. 얘도 좋은데? 얘도 좋아. 병이 꽉 찼어요. 그러면 누구, 얘는 있어야 돼. 괜찮은데? 야, 내 아이템 어떻게 쓰냐? 이런 거. 아, 이런 거 채울 수, 아, 이렇게구나! 저 일단 가야 되는 얘가, 이 문둥이가 좀 좋아 보이는데, 문둥이가? 예, 문둥이. 얘 아울버 맞나? 그지, 문둥이. 일단, 예.
굿맨이야, 굿맨이. 굿맨. 굿맨이가 좋으려나? 25% 피해 vs 불경. 너나? 일반 20% 출혈 기술 확률, 속도, 뭐지 이거는? 예. 일단 내비두고. 야, 나 꽤 잘하잖아, 얘들아. 그지? 생각보다 나 잘하잖아, 얘들아. 어? 사육장, 신입. 저 짧은 데 가야지. 그렇지, 어? 사육장 갈 수 있다. 봐봐, 나 꽤 한다니까, 쭈댄. 센스 좋아, 나. 센스가 참 좋아. 얘 곡괭이 가면 그러면 이렇게 두 개 가고, 얘가 원거리니까 저 뒤로 가고, 이 정도면 되겠다. 가보자. 사육장 개어려워요. 그럼 삼림지대 가지 뭐. 그럼 삼림지대 가지 뭐. 가자, 출발! 자, 식량이 좀 많이 중요하더라. 식량이 하고 횃불. 삽. 됐어, 이 정도면 가자! 아하! 야, 여러분들, 솔직히, 여러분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게 잘하죠? 여러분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괜찮게 잘하지 않나요? 숲속에는 사방에 맹독성 함정이 깔려 있습니다.
Corruption has soaked the soil, sapping all good life from these groves. Let us burn out this evil.
전재산 70원 남았다고? 더 모으면 되지. 가자. 횟불 냠냠! 가자. 계속 움직여야 해. 뭐야 이거?
Nature herself, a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 malformed with misintent.
비켜 이씨! 어이 깜짝아 씨. 뭐야 저거? 엑토플라즘. 내 레벨 다 낮다. 이건 뭐다? 아, 약병 슈루탄. 중독, 기절. 기절아! <laughs> 됐다, 하이염. 아, 이거 개구나, 노상강도. 혈관절개 취업!
Fiend!
아, 뒤에 때릴 거 기절인데, 쟤. 곡괭이지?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이야! 와하! 토막치기, 이야! 호! 대박! 와, 너무 좋아요! 와! 씨발. 체력 19 뭐야?
대가리 찍어버리기, 씨. 어? 일단 이거 한번 빨리 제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죽어라! 체력 하필 체력 1이 남다니. 그 기절시키자. 체력 19인 얘. 기절해라! 됐다! 근접, 가르기. 얘는 기절이니까, 얘 어차피 출혈이니까 얘 때릴까? 슈발라마! 그렇지. 높은 방어를 가진 몬스터. 몇몇 몬스터는 피해를 흡수하는 높은 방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독과 출혈은 방어를 무시함으로. 오케이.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잡았잖아. 됐어. 예. 오케이, 회피! 기절. 야, 잘하고 있어. 에게! 에게! 씨발. 죽을 시간이다. 슈발라!
Advantage.
와, 치명 다 개좋아.
Give them no quarter.
와! 허, 허. 기절! 바로 그거다. 마임마, 네가 뒤질 시간이다. 아니네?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라고. 턴 가져와. 영웅이 중독되었습니다. 필요할 경우 해독제 있어? 아마 슈발라마! 와, 개쎄! 에리어스! 각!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laughs> 와, 멘탈 봐봐, 이들 멘탈 다 좋아. 씨발! 아니? 죽어라! <laughs> 중독. 기절시켜서 아무것도 못하게 하자. <laughs> 아무것도 못했네? <laughs> 죽어라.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가르기! 그렇지! 냠냠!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정찰, 골동품. 골동품이라. 아, 현기증. 괜찮아. 현기증은 나도 있어. 어? 현기증은 빨리 밥 안 먹으면 한 번씩 나는 거지. 나쁘지 않아. 스트레스.
Without tools of iron, you must rely on flesh and indefatigable purpose.
예? 자, 또 방. 섬 안 썼어요. 아, 그래? 미안. 또 봐보자. 좋은 거 나올 거야. 그렇지! 약간의 설점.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와! 음식!
Now it must be carried home.
냠냠. 아, 왜냐면 내가 지금 마우스가 안 보여. <laughs> 내가 지금 마우스가 안 보여. 여러분들 보이죠? 마우스. 저는 마우스가 안 보여, 지금. 배고픔. 먹어. 그렇지. 야, 식량 많아. 어쩔 어떻게 먹어. 인간이 한계까지 온다면은 응? 다 먹을걸? 가자. 왜 안 보여? 이게 내가 녹화 프로그램 쓰는 거랑 연관이 있어. 어! 아!
Watch your step.
뒤져! 아, 그렇지! 뭐야. 부동의 투구, 현상과 사냥꾼 전용. 30% 이동 저항, 20% 이동 기술 확률. 뭐지 이게? 이동 기술 확률? 또 뭐 있다. 오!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전리품. 냠냠. 오케이. 씨발. 괜찮아. 도곡군 대가리 찍어요! 일단 이 새끼부터 기절 뛰어! 좋았어. 표식. 데미지 1 다는 거? 별거 아니야? <laughs> 표지 찍힘. 씨발, 낙인 찍혔다고? 어, 뭐야, 가슴에 뭐 달아놨어. 권총 사격, 포도탄 발사. 아니야, 찍는다. 슈탄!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좋아. 어우, 야, 이거 너무 센데? 이거 나만 하는 거잖아. 아, 일단 탱커부터 어떻게 하자. 슈발라마! 일단 뒤에 기절하세요! 애매한데, 어? 얘가 출혈 내성, 출혈. 죽어라! 탱커야, 내가 너무 탱커 때렸냐? 죽어라! <laughs> 야, 이 나왔다, 이. 얘 출혈이 어차피 죽어. 얘 출혈이 어차피 죽고,
Slowly, gently.
그렇지! 죽음은 그렇게 찾아오는 법이다.
This is how life is taken.
슈발라마! 와! 대박! 심장은 터지지 않는다. 그저 요동칠! 망치 망치! 죽어라. 얍! 여기 써볼까? 스트레스 9 해제. 냐? 그냥 죽일걸. <laughs> 그냥 죽일걸. 데미지 0 들어왔어. 중독 걸렸네? 대가리! 씨!
Continue the onslaught.
<laughs> 와우!
Destroy them.
냠냠. 계속 모험하고 이거 먹어야 돼. 냠냠!
됐어, 가자. 와!
Driving out corruption is an endless battle, but one that must be fought.
와! 개 잘해. <laughs> 와! 호? 호? 오맨! 와, 잘했다, 이번에도. 병든 약초. 야, 질병저항이야, 이거? 역병의사 전용. 질병저항. 야, 쩔잖아. 따라, 제발! 뿅! 갑옷장인! 방어구 강화 비용. 아, 강화도 되는 거야? 호기심. 지식 습득에 집착한. 좋은 거야, 호기심은. 광선 집착. 스트레스 20. 진짜? 스트레스 사라진다고. 좋은데? 강박증. 특정 행동에 대한 강박에 시달림. 정찰 확률의 사육장. 정찰 확률의 사육장?
You answered the letter. Now, like me, you are a part of this place.
4,400원이다, 4,400원. 얘 스트레스, 야, 스트레스가 많이 안 사라졌네? 와, 이거 하는데 1,000원, 야. <laughs> 어? 어? 아, 얘는 하자. 이 기사는 하자, 기사. 기사는 하자. 기사는 하고 바로 출전 갈까? 오! 풋내기. 풋내기 괴. 우와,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변신, 인간 형태, 야수 형태로 변경. 다른 영웅 스트레스 8 올라간다고? 자신 강화. 뭐야? 야수 뭐야, 이거? 엄청 많네? 역마차 업그레이드 하세요. 기다려봐. 역마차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아, 이건가봐. 이건가봐. 아, 이거네. 아, 이거네. 증서랑 문장이 이거구나. 아하, 아하, 아하.
Word is traveling. Ambition is stirring in distant cities.
이렇게 하는구나. 이게 100% 돼야지 되는 거야?
We can use this.
아닌가? 100%가 돼야 되나, 이거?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나 지금 꽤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이게 많으면 되는구나. 아, 이 새끼는 뭔, 아니야. 맞춰서 더 데려오자. 야, 몇 명 죽어도 상관없어.
Tortured and reclusive, this man is more dangerous than he seems.
그냥, 출전 가자. 베테랑, 오, 레벨 3? 제발요, 보내지 말아주세요. 알았다. 예? 못해, 안 해! 이 임무는 제 능력을 넘어섰습니다. 희귀, 스트레스 20. 뭐야? 완전 좋잖아. 사육장. 신입, 신입. 신입, 영지지도. 두 번 달린 생선, 새로운 위협의 위력을. 좋은데, 이거?
일단은 다 넣어놔봐. 그래, 이 친구 가고, 이 히디아트가 healer야, healer. 히디아트 모르겠고, 리늄? 리늄이 약간 얘 가자. 도굴꾼 가자. 도굴꾼. 야. 우리 도굴꾼 가고, 힐러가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해안은 어려워요. 그건 네 생각이고 임마. 잘 봐. 어? 이리 오너라. 당겨. 와, 당겨올 수 있네. 와, 완전 좋아. 마르텔 당겨올 수 있네. 끝장내기. 기절아. 와, 너무 좋은데 마르텔? 가자. 고! 됐다. 해안맛. 노예를 너무 오래 버려두면 자폭할 것입니다. 노예를 먼저 잡으라고? 알았어.
These salt-soaked caverns are teeming with pelagic nightmares. They must be flushed out.
장비 있잖아. 장비 좀 입혀. 그랬냐? <laughs> 가러 가자. 하루를 벌어 하루 사네요. 그렇지! 와, 1,000원! 아, 꿀이다. 아까 내가 돈을 너무 많이 썼어, 진짜. 어, 뭐야, 이거. 뒤져보자. 이해하고 힘든 내용이 담겨있는 기이하고 오래된 조각품. 그거는 이해하면 된다! 띠로! 사육장 전술가. 오! 그렇지. <laughs> 간다. 뭘 대충 해. 열심히 하고 있구만. 이 게임 재밌는데 나름? 이 게임 좀 재밌는 듯? 응? 내려갈까 위로 갈까 어떻게 할까?
Another mariner, another misfortune.
팔아! 자리만 봐도 대충이에요. 왜? 얘 근접. 아, 잠깐, 아, 얘구나! 응, 됐다. 얘가 더 앞으로 가. 응. 됐다. 이러면 됐지? 예. 내놔. 그렇지! 냠냠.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이거 왜 안 나오지? 어. 오, 뭐야? 내려가 볼까? 아니야, 여기로 가본다. 얍! 오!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뭐야? 더러운 새끼들. 더러워! 그렇지. 우와! 왜 이렇게 세? 와! 잠깐만요!
너무 아픈데? 죽어라! <laughs> 너무 아픈데? 어우씨. 일단 죽어봐, 씨발놈아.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어우. 님 괜춘! 호! 그렇지! 좋아. 제가 찍어보라니까, 씨발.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그렇지! 죽어라, 원업! 훅! 훅! 그렇지! <laughs> 이리 와라. 슈발, 에? 일단 힐. 예? 좋아, 좋아. 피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대가리! 호! 시시하군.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내놔. 냠냠! 애기 이거밖에 없어? 좋아, 좋아. <laughs> 아주 좋아. 아니! 뭐야! 저거. 우와, 25야, 체력! 방어도 있어, 방어. 어떡하냐? 와. 야, 이거는 예상치 못했는데, 이거? 와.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아니야, 이거는 해보자. 슛! 대가리! 아니! 안 되는데! 이거 피하면 안 되는데? 이 씨발놈아, 피하면 안 된다고. 기절. 현상금 수거. 얘 당겨오자. 이리 와! 왜 안 왔어? <laughs> 잠깐만. 왜 안 왔어? 자, 11. 괜찮아, 11 괜찮아. 기절했고, 따개비 장벽. 보호? 뭐야? 문어박 칼날. 뭐야?
Unnerved, unbalanced.
뭔 데미지 됐어요? 잠깐만. 파도치는 안박. 괜찮아, 이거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중독 출혈 치료. 일단 이거 대가리 찍어.
Their formation is broken.
씨발라마.
Maintain the offensive.
수칵! 와씨. 대가리 찍어버리기! 야, 존나, 야, 근데 왜 이렇게 딱딱하냐, 얘네? 아니야, 이거는 제발 critical 터져라! 해! 안돼, 개때리면 안돼! 그건! 안돼! 안돼! 내 도굴꾼! 내 도굴꾼! 내 도굴꾼!
야! 야, 너무 딱딱한데? 아, 야, 방어 있잖아, 방어. 무조건 출혈이다, 출혈. 야, 방어구 있구나. 내 마음이 무너지고 있어. 아니야. 극약 처병 쭉쭉! 좋아. 이마 개춘! 아, 죽지 않는다. 원거리 근접. 끝장내기. 죽어라! 기절! 안 했네? <laughs> 안 돼, 개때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도굴꾼! 안 돼! 내 도굴꾼! 어, 그렇지! 회피! 어. 안 돼! 어. 안 돼! 냠냠! 어. 아! 야, 죽어, 씨발놈아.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아, 얘네를 어떻게 잡냐? 끌어와야 되는데. 야, 끌어오긴 하냐, 얘네? 얘? 이거? <laughs> 야, 왜 안 끌어와? 큰일 났는데? 씨발놈아! <gasps> 조졌다. 와, 방어력 58이야. 아, 이동저항 이거야? 이동저항? 아, 보호받은, 잠깐만. 아, 좋아, 4! 자, 이게 4대2면은 승부 있어. 할 수 있어. 나 앞에 있는 거 치우자. 그렇지. 대가리! 어? 아, 그렇지! 표식하고 찍어야 돼. 아, 됐다. 야, 됐다. 이제 됐다. 아, 이제 됐다. 이제 이거, 이 새끼부터. 아, 얘, 아, 보호가 얘가 대신 맞는 거야? 그러면은, 야, 아니야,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가염 사격. 쉬가, 씨! 더럽, 좋아, 일단 그냥 좋아, 좋아. 죽지 말아요! 그렇지! 치명일, 치명일, 좋아. 표식 찍기, 표식 찍힘. 대장 표식 찍기, 표식. 이러면 되는 거야, 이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넌 아프지 않아. 아프지 않아! 그렇지! 미친!
죽어라! 5, 8! 죽어라, 씨발! 그렇지! 됐다, 됐다. 아, 됐어. 와! <laughs> This is 이거다. 할 말 있냐, 씨발놈아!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할 말을 남겨, 이 개새끼야! 좋았어! 후후!
Success so clearly in view.
제발, 체력 좀요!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와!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 아, 잘못 눌렀다. 얘가 이쪽으로. 그렇지. 얘가, 아, 됐다. 이 정도면, 와. <laughs> 냠냠, 가자. 어허. 아유. 됐다. 아, 10, 10, 10. 오, 전진 지르기. 우와, 전진 지르기다. 맹독 타트. 헛? 오! 오호호. 끝장내기 기절함. 일단은 죽어라! 와! <laughs> 일단 얘 힐하자. 괜춘? 다다다다닥! 좋았다. 에게? 약하구나. 약해. 후후후후. 씨발놈이! <laughs> 좋았다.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